우성이는 왜 단무지를 먹어? 탕수육이랑 짜장면 안 먹고? 음, 이제 그만 먹고 이제 탕수육 먹어, 탕수육. 단무지를 끝까지 먹을 거야? <laughs> 자, 손으로 먹어라. 그래, 그래, 그래. 참 희한하네. 뭐야? 강우도 단무지 먹어?
응.
<laughs> 그래, 그래. 같이 먹어라.
하.
강우야, 우성이가 양파를 먹어. 지금 세 개째야, 세 개째. 안 매운가 봐. 어, 다 먹었어. 우성이가 양파를 다 먹었어.
양파 여기 하나 있다.
어, 짜장면이랑 지금 탕수육은 먹지도 않아. 양파만 먹어.
아, 진짜 양파 욕심쟁이네.
욕심쟁이네. 신기하네. 강우는 잘 먹었는데. 강우야, 탕수육 좀 더 먹어야 되겠다. 오늘, 오늘따라 왜 탕수육을 잘 안 먹어? <laughs> 맵지?
왜요?
그래, 매워. 물 마셔. 물.
음, 나도.
뭐야. 웃긴 놈이네.